안녕하세요. 오늘은 맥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5년간 맥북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 왜 추천을 하는지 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방구석에서 영상 편집용으로 맥북을 사용하는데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윈도우에서 맥으로 넘어가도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어떤 급의 사양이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구체적으로 맥북 사용썰을 풀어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주세요. 처음 맥북을 사용한 것은 2017년이었습니다. 맥북 프로 2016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CPU는 인텔 i5 램은 8기가, SSD는 512기가였던 제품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당시 그냥 단순 개봉만 한 중고를 160만원 정도 주고 샀었죠.
그때 왜 맥북을 샀어요?
솔직히 당시에 아무런 목적이 없었습니다. 스타벅스 출입증 그것도 아니었어요. 미국에 살다 온 지인의 강력한 추천으로 그냥 샀습니다. 노트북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2017년은 비트코인 채굴해서 돈도 잘 벌던 때라 그냥 질렀습니다. 처음에 한 3개월간 사용해보니 마음에 들긴 하면서도 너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혼자 사용하면서 짜증내기도 하고 추천해주신 분 원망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별한 목적이 없다면 굳이 맥으로 안 넘어오셔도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제가 2019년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맥북의 활용성이 엄청 올라갔죠. 이왕 맥북이 있으니까 파이널 컷을 배워서 하자라는 마음으로 파이널 컷을 배우면서 맥북의 이런저런 기능들도 추가로 더 배우게 되었죠. 사실 처음에는 에어드랍도 없었고 어느 날 생겼는데 그마저도 파일 전송이 엄청 느렸었죠. 하지만 지금은 에어드랍으로 영상이나 사진 옮기는데 너무 빠르고 편합니다. 아이폰으로 찍은 영상을 유선으로 연결해서 옮겨본 적이 언젠지 기억도 안 납니다. 지금은 처음 샀던 맥북 프로는 35만원에 중고로 팔고 작년에 맥북에어 M1 제품으로 넘어왔습니다. 제품 사양은 이전과 똑같은 8기가에 512기가를 선택했습니다. M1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졌더군요. USB-C 포트가 4개였다가 2개로 줄어든 것 빼고는 모든 것이 쾌적해졌습니다. 부트캠프로 윈도우 설치가 안되는 단점이 있는데 영상 편집을 주로 하는 입장에서 윈도우 자체가 크게 필요가 없었습니다. 맥도 인터넷 뱅킹 잘 됩니다. 다만 저는 모바일 뱅킹이 편해서 컴퓨터에서 인터넷 뱅킹 안 한 지 오래되었네요. 그리고 맥북에서 연말정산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가 꼭 필요하면 Parallels 또는 UTM을 이용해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필요가 없어서 시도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후기들 보면 호환성은 좀 애매하지만 윈도우 자체는 잘 되더라고요. 나중에 혹시 필요하면 무료 프로그램 UTM으로 깔아볼 수는 있겠지만 아마 설치하지 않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요즘 컴퓨터 성능들이 좋아지면서 1인 크리에이터가 가능한 시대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 유튜버 같은 영상 크리에이터를 꿈꿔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생 장래희망사항을 보시면 3위가 크리에이터라고 하죠. 진정한 1인 크리에이터라면 언제 어디서든 작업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시대인데 한자리에 앉아서 칙칙하게 영상 만드는 시대도 이제 끝나가는 거죠. 저는 영상 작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고성능 데스크탑 PC가 아니라 맥북을 이용해 보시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스타벅스 가서도 맥북으로 영상 편집하고 아티스트들처럼 여행 가는 비행기에서도 영상 편집하고 말이죠. 그게 가능한 게 마우스가 정말로 단 1도 필요 없습니다. 윈도우만 쓰셨던 분들은 마우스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마 와닿지는 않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리 trackpad가 좋아도 영상 편집하려면 마우스 필요하지 않나요? 포토샵도 마우스 없이 힘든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말로 대다수의 맥북 이용자들은 trackpad가 더 좋아서 영상 편집을 trackpad로만 합니다. 그러니 그냥 맥북만 간단히 들고 다니면서 작업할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 불편하시다고 마우스 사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냥 trackpad 적응하시는 게 100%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초반에 애플 마우스 2를 샀는데 사용이 불편해서 생각도 안 나요. 5년 전에 산 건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방에만 한 2년 있었던 것 같네요. 지금은 그래도 꺼내는 놨는데 전혀 안 씁니다. 또 인텔 CPU 맥북도 배터리 좋다고 그랬었는데 M1부터는 배터리도 더 오래가서 어디 가서 매번 충전기도 바로바로 안 꺼내도 되니 편리하죠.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삼성 노트북만 썼었는데 맨날 카페 가면 콘센트 있는 곳만 찾아 다녔던 생각이 나네요. 게다가 맥북에어 같은 경우는 팬도 안 달려 있어서 소음도 없습니다. 또 아이폰을 쓰신다면 연동해서 전화도 수신 가능하고 문자도 보내고 받고 가능합니다. 거기에 아이클라우드를 쓰시면 사진이랑 동영상은 맥북에서도 아이폰 사진 앱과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바로 다운로드 가능하죠. 아이패드 있으신 분들은 디스플레이 듀얼 모니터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미니다 보니 화면이 작아서 잘 쓰는 기능은 아니긴 하죠. 저는 아이폰, 아이패드 미니, 맥북에어 조합으로 쓰고 있고 여기에 에어팟 3세대 같이 쓰는데 너무 좋습니다. 에어팟은 음원이나 영상이 재생되는 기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으로 연결이 되어 줍니다. 맥북에 연결해서 쓰고 있다가 아이폰에서 유튜브 보면 아이폰으로 이동되고요. 맥북에서 음악을 재생하면 또 맥북으로 이동해서 연결이 된답니다. 그런데 진짜로 M1 CPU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맥북 가성비가 정말 좋아졌습니다. 옛날에 몇백만원씩 하던 인텔 맥북 프로보다 좋잖아요. 그러니 저처럼 일반인들도 몇 년 전 전문가들이 누렸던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장담하는데 영상 편집을 직업으로 하는 전문가가 아니시라면 맥북 에어로도 웬만한 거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작곡하고 그래픽스 작업하는 쪽은 모르겠지만요. 유튜브에서 나오는 영상들 중에서 4K로 화려하게 효과 주면서 편집한 것들 아니라면 맥북 에어로도 커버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즘 쇼츠와 틱톡 영상이 대세인데 그런 거라면 더욱더 맥북 에어로 충분하죠.
난 유튜버가 돼야겠어. 난 그냥 취미로 찍은 영상이나 사진 편집해서 SNS에 올릴래. 난 그냥 웹서핑하고 영화 보고 할 건데 맥북이 간지나서 사고 싶어.
이 정도 수준이면 M2도 필요 없고 그냥 M1 맥북 에어 8기가 완전 강추드리고요. 써보시다가 갑자기 무거운 것들을 다뤄야 하는 경우 그때 가서 다른 제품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돈도 아낄 수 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전자기기는 값어치가 떨어지니 필요하실 때 구매하시거나 할인 많이 할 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교체하실 때도 SSD 용량을 다운그레이드만 안 하신다면 외장하드에 백업해서 옮기시면 쓰던 환경 그대로 옮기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맥북을 서로 가까이 놓고 복제하면 백업해서 옮기시는 것보다 편하게 완전한 카피가 가능합니다. 그럼 그냥 쓰시던 macOS 환경 그대로 하드웨어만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저는 요즘 영상 편집을 많이 하니까 16기가로 사고 싶기는 한데요. 솔직히 지금 8기가로도 잘 쓰고 있기는 합니다. 8기가도 웬만한 건 다 되니깐요.
그럼 왜 16기가로 넘어가고 싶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파이널 컷이 사용하다 보면 메모리를 점점 많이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자주는 아니지만 메모리 많이 쓴다 싶으면 파이널 컷을 한 번씩 껐다가 켜주기도 해야 하고 하니 아주 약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영상 편집을 하니까 발생하는 문제이고 일주일에 한두 편 만드시는 분들은 그러지도 않을 것 같기는 하네요. 저도 예전에 맥북 쓸 때는 프로그램 종료 안 하고 그냥 계속 켜놨었거든요. 윈도우랑 달라서 맥은 종료 안 하고 그냥 뚜껑 덮어버리고 다시 뚜껑 열어서 써도 괜찮아서 많이들 그렇게 쓰거든요. 마치 스마트폰처럼 쓰는 거죠. 운영체제 종료했다가 켰다 하는 횟수를 굳이 얘기하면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번 하는 것 같네요. 그것도 최근에 맥북 사용량이 너무 많아져서 그러는데 사실 예전에는 시스템 종료를 거의 하지 않았었죠. 누가 그렇게 쓰라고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쓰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편집하면서 제가 인터넷 브라우저 창을 엄청 많이 띄워놓고 쓰는데요. 그러다 보면 메모리를 많이 차지해서 조금 버벅일 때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16기가 이상 쓰고 싶긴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한때 8기가가 너무 불편한 적이 있긴 했었습니다. 언제냐면 10시간씩 긴 영상을 200개 넘게 만들 때였습니다. 영상 만들 때 복잡하지 않으면 느리긴 하지만 편집하고 출력하고 할 수는 있었는데요. 작은 영상 파일을 수십 개 많게는 100개 이상 불러와서 편집을 하려고 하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마도 그렇게까지 영상 편집하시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을까요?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길어야 20분 이내로 편집을 하니까 말이죠. 요즘은 또 쇼츠와 틱톡 같이 짧은 영상들이 인기잖아요. 그러니 특히 처음 쓰시는 분들은 굳이 비싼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맥북 에어 M1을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금에 여유 있으시면 M2 가셔도 되는데 맥 초보이고 당장 목적이 없다면 더욱더 비싼 M2는 굳이 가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맥북 에어는 13인치인데 화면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영상 편집할 때는 화면 큰 게 당연히 좋지만 화면이 작으면 그만큼 휴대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난 화면 큰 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쓰실 때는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모니터 연결 안하고 13인치로 영상 편집, 대본 작성, 기타 여러가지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16인치를 사야 하는데요. 그러면 맥북 프로로 가셔야 하니까 가격이 최소 2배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만큼 무게도 올라가고요. 하지만 맥 초보자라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제가 아는 사람도 얼마 전 맥북 프로 16인치에 액세서리 이것저것 해서 500만원 투자했는데 활용을 전혀 못하고 있죠. 저는 그냥 맥북에어 사라고 했는데 꼭 비싼 걸 사더라고요. 다음은 지금 제가 어떻게 맥북을 써먹고 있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영상 편집은 거의 대부분 파이널 컷으로 하고 있고요. 파이널 컷이 좋은 점이 영상 작업하다가 간혹 프로그램 그냥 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시 실행하면 거의 마지막까지 작업한 것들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에 하던 거 한두 개 정도만 다시 하면 되더라고요. 이거 진짜 뻥났을 때 시간 단축해줍니다. 능률 짱이죠. 영상의 자막 작업은 브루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음성을 인식해서 동영상 자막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니 그걸 사용합니다. 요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브루 다들 아실 거예요. 영상 편집 기능도 있어서 간단한 영상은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무료고 AI 음성도 지원해주고 있어서 너무 좋은데 아마 곧 부분 유료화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더군요. 영상 대본을 만들 때는 윈도우의 메모장 같은 기능을 하는 텍스트 편집기가 있어서 그걸 씁니다. 인터넷은 자료를 찾고 공부하고 해야 하니까 창을 많이 띄워놔야 합니다. 그래서 크롬과 사파리를 둘 다 사용을 하고요. 아주 간혹이긴 하지만 포토샵 작업이 필요하다 싶으면 포토샵도 쓰고 있습니다. 맥에서도 포토샵 빠릿하고 좋습니다. 요즘은 프로그램 안 쓰고 그냥 웹사이트에서 바로 이런저런 작업들을 해주니까 사실 포토샵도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사진의 배경을 투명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remove.bg 사이트 들어가서 사진만 드래그해서 옮기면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썸네일 작업은 미리캔버스 또는 캔바라는 곳에서 쉽게 디자인 가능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다 옛날에는 포토샵으로 했던 것들인데 요즘은 정말 모든 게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영상 만들 때 활용하는 것 중 하나가 윈도우의 파워포인트 역할을 하는 키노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키노트는 PPT 발표 자료를 만드는 프로그램인데 어떻게 활용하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영상도 강의나 PPT 발표하시듯이 만드시는 분들은 활용 가능하고 키노트의 애니메이션 기능이 파워포인트보다 좋아서 정말 좋습니다. 키노트에는 슬라이드를 재생하면서 직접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녹음한 것을 화면과 함께 동영상 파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키노트는 파워포인트처럼 유료 프로그램은 아니고 그냥 맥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기본 프로그램입니다. MS 오피스 같은 경우는 필요하시면 맥용으로 구매해서 설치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사서 썼는데 생각보다 엑셀 가끔 쓰는 것 말고는 사용성이 적어서 맥북 바꾸면서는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많이 복잡한 기능이 필요 없으시다면 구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구글 스프레드시트와 구글 문서 사용하셔도 웬만한 것들은 다 되니까 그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윈도우든 어디서든 크롬에서 구글 로그인만 하면 프로그램 없이 똑같이 작업할 수 있으니 말이죠. 엑셀 파일도 호환되니까 요즘은 굳이 엑셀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HWP 아래 한글 파일은 편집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사실이 아닙니다. 한컴독스라는 웹서비스로 구글처럼 브라우저에서 바로 HWP 파일을 읽고 편집도 가능합니다. 평소에는 한글 뷰어를 설치해놓고 HWP 파일의 내용을 보시기만 하다가 필요하실 때 한컴독스에 접속해서 편집하시면 됩니다. 한컴독스 웹서비스는 용량이 2기가까지 무료이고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됩니다.
맥북에서는 라이브 방송 어떻게 하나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 필요하시면 윈도우랑 똑같은 방법을 쓰면 되는데요. OBS 프로그램이 맥용으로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잘 쓰지는 않지만 토렌트도 가능합니다. 간단한 사진 편집은 윈도우 시절 많이 쓰던 포토스케이프 X가 똑같이 있으니 쓰시면 됩니다. 당연히 카톡, 텔레그램 등 메신저는 맥용으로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USB A 타입을 쓰기 위해서는 허브 하나 괜찮은 걸로 사서 쓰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저장 용량을 작은 걸로 사서 공간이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썬더볼트 지원하는 SSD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데이터 전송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서 자주 안 쓰는 파일들을 옮겨 놓으시면 맥북 SSD의 공간 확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70기가 복사하는 것도 몇 초면 되더군요. 신세계였습니다. 2.8기가 영상 테스트로 복사하는 데는 1초도 안 걸리더라고요. 정말로 크리에이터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맥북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단점과 이런 분들은 쓰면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제 경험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게임, 주식, 쇼핑몰 관리 프로그램 등 윈도우 프로그램을 꼭 써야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쓰시면 안 되겠죠? 이런 것들은 데스크탑에서 하고 노트북은 맥북 쓰는 것은 괜찮습니다. 저도 데스크탑은 윈도우로 쓰고 있습니다. 맥북의 단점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무료 프로그램이 다양하지 않은 점도 있겠고요. 가격이 비싸고 액세서리들이 비싸다는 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M1 맥북 에어는 비싸지 않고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액세서리 비싼 건 단점이 맞지만 허브 빼고는 크게 필요한 것도 없긴 합니다. 저는 액세서리는 허브 하나, 충전 케이블 하나, 벨킨 제품으로 싼 거 사서 쓰는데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단축키랑 사용하는 방법이 윈도우랑 달라서 헷갈린다는 점이 있겠네요. 하지만 이것도 금방 적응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사용 목적이 불분명하니까 짜증도 나고 했었는데요. 쓰다 보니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그 밖에 딱히 생각나는 단점이 없군요. 맥북과 제가 쓰는 액세서리 구매 좌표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두서없는 긴 영상이었는데요. 윈도우 환경에서 맥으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변에 유튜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강력하게 맥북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동생도 결국 M1 맥북 에어를 쓰고 있죠. 1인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여러분들 맥으로 넘어오십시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다음에 더 좋은 달달한 꿀정보와 꿀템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